카르티시아의 파티를 구성해 보기 전에 두 기류 속성을 한번 비교해 봐야 합니다. 두 효과 내용을 읽어본 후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끝없는 하늘 기류 효과는 영광이 깃든 바람 기류 효과를 서포트해 줄 수 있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영광이 깃든 바람 기류 속성이 끝없는 하늘 기류 속성을 서포트할 수 있을까요? 물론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일부는 가능하다고는 봅니다. 하지만 이걸 공명자 캐릭터에 적용해서 본다면 아무리 봐도 기류 방랑자와 샤콘이 카르티시아를 서포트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포지션상으로 메인 딜러는 카르티시아뿐이기 때문이죠. 이렇듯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카르티시아 파티는 이미 벌써 편성되었습니다. 여기서 가장 큰 고민거리는 앞으로 출시할 샤콘, 샤콘의 전용 무기까지도 꼭 픽업해야 하는가 하는 문제인데요. 우선 기류 방랑자와 샤콘의 전용 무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류 방랑자의 전용 무기는 혈맹의 약속이라 불리는 직검 무기입니다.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면 얻을 수 있는 무기이죠. 자신에게 적용되는 효과는 공명 스킬 피해 십 퍼센트 증가, 파티에 적용되는 효과는 등장 캐릭터 기류 피해 십 퍼센트 증가시켜줍니다. 샤콘의 전용 무기는 숲속의 아리아라 불리는 권총 무기입니다. 공격력 십이 퍼센트 증가하며 목표에게 풍식 효과 추가 시 자신의 기류 피해 보너스 이십사 퍼센트 증가하고 풍식 효과 목표 명중 시 기류 저항이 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두 무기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바로 풍식 효과 부여 기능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풍식 효과를 부여하는 건 무기가 아닌 캐릭터 자체에서 나온다는 말인데요. 이렇게 놓고 보면 샤콘의 전용 무기가 없어도 나름 쓸만하게 파티 사이클을 운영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여기서 더해 만약 샤콘이 없다면, 샤콘을 뽑지 않는다면 카르티시아 파티가 편성될 수 있을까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샤콘 말고 다른 캐릭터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샤콘의 성능을 따라올 수 있는 그런 공명자는 전혀 없지만 다음 장면을 한번 보시죠. 해당 공간을 우리는 세 글자로 어떤 방이라고 부릅니다. 오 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네, 해당 공간은 바로 카페방의 예시 이미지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제가 왜 뜬금없이 이런 이미지를 여러분들께 보여줬을까요? 해당 이미지는 카르티시아 파티 조합 관련 이름을 연상케 할 수도 있습니다. 카페방. 과연 어떤 캐릭터들로 구성된 파티일까요? 네, 맞습니다. 몇몇 분들은 벌써 눈치채셨겠지만 카르티시아, 페비 그리고 방랑자 기류입니다. 서로 앞글자씩 따서 부르면 카페방이라는 파티 이름이 되죠. 강력히 추천드리는 파티 조합은 아니지만 그래도 쓸만한 파티 조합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물론 정말로 이 파티를 쓰려면 방랑자와 페비 자리를 바꿔야 될 수도 있습니다. 페비를 삼 번, 방랑자가 이 번, 카르티시아를 일 번 자리에 배치하여 페비부터 시작해 볼 수 있겠네요.
먹구름이 아이! 헛! 참여하라! 헛! 아이! 눈부시고 빛을 비추길!
파동을 따라.
페비가 고해 모드로 목표 광학 십 스택을 쌓고 기류 방랑자와 바통 터치를 하면 페비가 걸어준 광학 스택을 방랑자가 풍식 효과로 전환하는 걸 우리는 인게임에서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메인 딜러인 카르티시아가 풍식 효과가 걸린 목표에게 어느 정도 딜링을 할 수 있겠죠. 당장의 이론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최근 카르티시아 반주 스킬 관련해서 흥미로운 점 한 가지를 발견했습니다. 카르티시아의 반주 스킬은 카르티시아 외의 등장 캐릭터가 이상 효과를 보유한 목표에게 입히는 피해를 이십 초간 십칠 점 오 퍼센트 부스트한다고 설명에 나와 있습니다. 풍식 효과뿐만이 아니라 이상 효과가 있는 목표에게 피해를 부스트한다는 건 굳이 순서를 바꿀 필요는 없지만 현재 구성된 이 파티를 토대로 저의 실험적인 이해를 위해 파티원 순서만 한번 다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파티를 놓고 봤을 때 페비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아니면 방랑자 기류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심지어 고민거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페비의 광학 스택을 풍식 스택으로 전환하기 위해 여전히 광학 파츠로 활용해야 할까요? 아니면 카르티시아의 반주 스킬 버프를 받은 페비를 메인 딜러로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만약 페비를 메인 딜러로 포지션을 바꾼다면 이 파티는 두 명의 메인 딜러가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 별로일 수도 있지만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빼먹었습니다. 카르티시아는 메인 딜러 최초로 파티원에게 피해 부스트를 제공하는 캐릭터입니다. 정식 버전이 출시가 돼서 이 파티 조합을 써봐야 알겠지만 과연 효과는 어떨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다음으로 제가 생각한 카르티시아 파티 조합은 셔콘과 페비가 없을 경우입니다. 바로 감심이죠. 안타깝게도 감심이 풍식 효과를 생성하는 공명자는 아니어서 기류 방랑자를 파티에서 빼고 피해 부스터 겸 힐러인 파수인 아니면 벨리나를 배치해봤습니다. 카르티시아를 픽업했는데 셔콘 혹은 페비는 없지만 감심이 있다? 그럴 경우에 한번 추천드립니다. 물론 이 파티를 사용하기 위해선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카르티시아의 주력 딜 메커니즘이 젠니처럼 공명 해방을 통해 딜링을 하는 경우여야 하죠. 현재 공명 해방 피해를 부스트해주는 기류 공명자는 감심이 유일합니다. 물론 공명 해방 피해 부스터 공명자는 감심 말고도 음림과 장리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감심을 추천하느냐면 공명 해방 피해 부스트 수치와 지속시간은 감심이 제일 높기 때문입니다. 물론 음림의 공명 해방 부스트 지속시간은 감심과 같지만 수치상으로는 감심이 십삼 퍼센트 더 앞섭니다. 공명 해방 피해 부스트와 지속시간 면에서 장리는 감심과 음림에 비해 현저히 떨어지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엔 만약 카르티시아가 공명 해방 피해 중점 메인 딜러면 이번에 감심이 같이 수면상으로 약간 떠오르지 않을까? 한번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감심이 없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좌절하지는 마세요. 명조 시작한 우리 모두에게 양양이 있습니다. 성능은 셔콘도 감심만도 못하지만 사성 캐릭터인 점을 고려하면 나쁘지는 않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양양의 반주 스킬은 다음 등장 캐릭터의 초당 공명 에너지 사 포인트씩 회복해줍니다. 저는 이러한 점이 카르티시아의 일은 공명 해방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한 양양 이야기가 나와서 생각나는 파티 조합인데 카르티시아 오 편 에코정 보편에서 제가 이 점 사 버전 관련 신규 속성인 영광이 깃든 바람에 대해서 살펴본 적이 있었습니다. 만약 해당 신기류 에코 세트 효과를 양양에게 맞춰준 다음 힐러인 방랑자 기류가 파티 생존성을 유지하는 동시에 반주 스킬로 근처 파티 내 모든 캐릭터가 침식의 경계를 획득하게 하여 풍식 효과 스택 최대치를 십 초 동안 삼 증가시킨 상태에서 셔콘이 풍식 효과를 쌓아 영광이 깃든 바람 기류 에코 세팅을 한 양양에게 넘겨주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또한 셔콘은 없고 페비가 있다고 하면 페비의 고해 모드로 광학 십 스택을 기류랑자에게 넘겨준 후 기류랑자가 풍식 효과로 전환하여 신기류 에코를 세팅한 양양에게 넘겨주는 방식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론상으로 목표에게 쌓여있는 풍식 효과를 양양이 터뜨릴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식으로 양양 말고도 기류 공명자 중에 딜을 할 수 있는 캐릭터라면 양양에게 신기류 에코 세팅을 적용한 것처럼 알토 또는 기염에게도 적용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총 여섯 편으로 카르티시아 관련 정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